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부적절한 남자 자기위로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자기위로는 부끄러운 행동이 아닙니다. 다만 잘못된 방식으로 자기위로를 하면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자기위로 방법은 음경 손상 및 조루, 사정장애 등의 부작용을 낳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잘못된 자기위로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도 혹시 잘못된 방법으로 해온 건 아닌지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랍니다. 부적절한 남자 자기위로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강한 압박을 가해서 하기. 강한 자극을 얻기 위해 과도하게 힘을 주어 그곳을 너무 센 강도로 움켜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손의 압력은 여성의 질보다 강도의 조절이 쉽게 가능해서 대부분 욕구만큼 꽉 쥔 채로 자극을 가하곤 하는데요. 그런데 이 방법이 익숙해지면 실제 질 자극이 약하게 느껴져서 절정에 도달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더구나 강한 자극을 얻기 위해 손이 아닌 모서리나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할 경우 음경 손상이 올 수도 있어요. 이 경우 팽창한 모세혈관이 파열되거나 바나나처럼 휘어지는 페이로니병에 걸릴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너무 빠른 속도로 하기. 자기 위로는 단순히 자신의 손을 이용한 방법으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성과 실제 관계에서는 마음과 달리 제어가 쉽지 않죠. 이 점에 주목한다면 자기 위로 시 속도 조절이 필요한데요. 잠자리에서는 실현 불가능한 막무가내 스피드로 하는 경우 실제로 관계할 때는 대개 이런 속도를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만족감을 느끼지 못해 사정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므로 실제 관계하는 수준의 적절한 속도 조절이 꼭 필요해요. 또한 빠른 자기위로는 흥분기와 고조기, 절정기의 순서를 거치는 성적 반응을 무시한 채 오직 사정만을 위해 진행되기 때문에 나중에 실제 관계할 때 조루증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자극의 성인물을 보며 하기. 가끔씩 야동을 보는 경우는 상관이 없겠지만 매번 자기 위로를 할 때마다 현실과 동떨어진 야동을 보면서 하게 되면 실제 성관계에서는 쉽게 흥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야동은 어디까지나 연출된 이미지로 자극을 주기 위해 탄생한 것이기 때문이죠.
이런 매체에 익숙해지다 보면 실제 본인이 겪는 성관계와 영상 속 성관계의 이질감을 느껴 흥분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보다 적당한 자극도의 영상물로 건강하고 적절한 정도의 자기 위로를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방식으로 하는 적당한 자기 위로는 성기능 장애 치료에도 이용되고 인체에 전혀 해가 없어요. 또한 정자 건강 및 전립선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남성들은 마음만 넘어도 발기력, 발사력이 예전만 못하다고 느껴지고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뭐라도 먹어야겠다고 생각하는데요. 힘이 약해지면 남자들은 괜히 아내의 눈치를 보게 되고 아내의 샤워하는 소리가 나면 무서워서 자는 척 한다는 농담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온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기운이 없어요. 그래서 아픈 곳이 없이 팔팔하게 살고 싶다는 소망하게 되죠. 특히 남자분들은 알의 힘에서 차이를 더 크게 느끼시는데요. 그럼 어떤 것들을 섭취해야 활력 증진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마음과 달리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 먹으면 좋은 다섯 가지 식품이 있습니다. 복분자, 구기자, 사상자, 오미자, 토사자인데요. 흔히 오자라고 하죠. 오자는 예로부터 남성의 활력을 돋우는 대표적인 원료인데요. 우리 선조들도 챙겨 드셨다고 해요. 예로부터 지혜로운 아내는 오자를 환으로 만들어서 사랑하는 남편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요새는 남성분들이 적극적으로 찾아서 드신다죠? 오자는 자다가 깨서 화장실 가는 것이 귀찮고 고민이시거나 소변을 본 후 남은 소변이 속옷을 적셔서 찝찝할 경우가 반복될 때도 드실 수 있는데요. 속옷 두 번 갈아입을 거 한 번 갈아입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유독 남자에게 좋은 오자를 환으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 볼게요. 건강환 우수 업체로 선정된 더 햅에서 만든 오자환 맨피던스 일일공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구매하셔서 네이버 쇼핑 일 위라고 하네요. 맨피던스 일일공은 찹쌀, 밀가루 없이 오자로 만든 백 퍼센트 오자환이고요. 해썹 인증받은 제조시설에서 생산한 안전한 제품이라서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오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 복분자는 이름부터가 뒤집어질 복자의 항아리 분으로 소변 줄기의 요강도 뒤엎어진다는 의미로 전통적으로 기력 회복이나 정력 상징 같은 열매로 여겨져 왔습니다. 남성을 위한 열매인 복분자는 항노화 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 두 번째, 구기자는 인삼, 하수오와 더불어 삼 대 전통 원료로 유명하며 필수 아미노산을 비롯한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합니다. 구기자 뿌리를 통과하는 물만 마셔도 장수한다.
신선들이 구기자를 넣은 차를 마셨다. 대대로 장수하는 집은 구기자 나무가 그 집 우물에 뿌리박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무병장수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늙음을 물리친다는 뜻으로 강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세 번째, 사상자는 뱀이 누워 자는 침상이라는 의미로 뱀밥, 뱀도라시라고도 불립니다. 사상자는 몸이 찬 뱀이 사상자 밑에서 잠을 청하고 열매를 먹는다 할 만큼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남성에게 좋은 원료로 꼽힙니다. 사상자는 예로부터 사타구니가 축축하고 가려운 데에도 사용해 왔어요. 네 번째, 오미자는 오미자 나무의 열매로 눈은 밝게, 머리는 맑게 하며 원기 부족을 보호해줍니다. 다섯 번째, 토사자는 허리를 다친 토끼가 먹고 나았다고 해서 토사자인데요. 예로부터 남성 기능이 감퇴했을 때나 허리나 무릎이 시큰할 때 먹었습니다. 천연 땡아그라라고 하면 생각나는 원료이기도 하죠. 이렇게 유독 남성에게 좋은 오자를 환으로 만든 제품이 바로 맨피던스 일일공이랍니다. 맨피던스 일일공은 스틱형 파우치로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에요. 식사 전후 관계없이 하루에 두 포 드시면 됩니다. 잠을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활력이 없으신 분들, 만사가 귀찮게 느껴지시는 분들, 아래 힘이 빠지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삼 개월 정도 꾸준히 드셔보세요. 맨피던스 일일공 구매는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일육공공에 일구일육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많이 구매할수록 박스당 가격이 내려간다고 하니까 혼자 드시지 마시고 주변에 지인에게도 한 박스 선물하시고 함께 드셔보세요. 맨피던스 일일공 꾸준히 드셔서 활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적절한 남자 자기위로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부적절한 남자 자기위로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강한 압박을 가해서 하기. 두 번째, 너무 빠른 속도로 하기. 세 번째, 고자극의 성인물을 보며 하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